그 앞에 이제 스파팅이라는 개념을 말씀드렸는데, 영상 번역을 할 때는 해외에서 지-, 직접 수입해서 해외 채널 이제 이렇게 정상적인 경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입해서 번역한 작품은 제대로 된 영상하고 제대로 된 대본이 다 주어집니다. 받으면은 이렇게 지금 나눠놓은, 이렇게 나누는 작업을 스파팅이라고 해요. 그냥 우리가 부르기 쉽게. 이 한 문장을 우리가 전부 다 한 화면에 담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문장을 나눠서 자막 한 덩어리를 어, 만드는 과정인 거예요. 어, 내가 이 사람이 말을 굉장히 빨리 해요. 그래서 여기부터 이 끝까지를 내가 한 자막으로 만들 거야 하면은 아예 이거 다 삭제하고 저 끝에서 잘라버리면 되죠. 요거를 다 한 문장으로 만들면 돼요. 근데 어, 이 사람이 그렇게 빨리 하지 않고 내가 이 문장을 다 한 자막에 담으려니까 너무 내용도 넘치고 글자 수도 초과돼서 못하겠어. 그러면은 뭐 여기든 이건 자기 선택인 거예요. 여기서 한 번 나누고 이렇게 가져가든지 이렇게 한 자막으로 만들고 저 뒷문장을 또 한 자막으로 만들든지, 네, 요렇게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는 뭐 어떻게 나누느냐, 이제 의미하고 시간을 기준으로 나눠요. 그리고 이제 사람이 말하는 호흡, 사람이 이렇게 저도 얘기하다가 이렇게 쉬었다가 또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런 중간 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나누면은 나중에 자막을 넣을 때도 조금 더 편하겠죠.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는 그래도 최소 일 초 정도는 뜨게끔 해주자. 그리고 최대 오 초는 가급적이면 넘지 않게 해주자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자막을 읽는데 필요한 시간, 이거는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본 것 같아요. 열여섯 자로 돼 있는 한 줄 자막을 읽는 데는 평균적으로 이 초 정도면, 이 초면은 읽는다. 그리고 삼십이 자, 그러니까 열여섯 자, 열여섯 자 이렇게 해서 총 삼십이 자 두 줄 자막은 그러면 사 초가 있으면 된다. 중간에 하다 보면 고민될 때가 있어요. 어, 이거 지금 더, 더 길게 잡아야 되나, 더 짧게 잡아야 되나, 그냥 아, 그때 그 강사가 이런 얘기 했었지 하면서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